네, 드라마 재벌집 막내 아들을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주인공은 미래를 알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투자로 막대한 돈을 벌어들입니다. 지금 현실 정치판에도 마치 그 드라마를 본 듯한 인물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이춘석 전 법사위원장입니다. 이춘석 전 위원장은 이재명 정부 국정기획자문위 경제 2분과장을 지냈습니다. 경제 2분과는 AI를 비롯한 과학기술, 산업통상, 국토교통, 해양수산, 농식품 등 미래 성장 동력과 관련된 정책을 기획하고 자문하는 역할입니다. 쉽게 말해 정부가 어떤 정책을 펼칠지 누구보다 가까이서 그리고 미리 본 사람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추진할 정책의 미래를 보고 온 겁니다. 그 미래를 본 눈으로 주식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한순간에 손이 잘못 움직였다고요? 아닙니다. 그건 일장춘몽에 취해 도덕성과 공직윤리를 잊은 행위였습니다. 청년들도 네이버 사고 싶고 LG CNS 사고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정보도 자금도 없습니다. 누구를 위한 정부입니까? 국민입니까? 자기들만의 리그입니까? 청년 개미들은 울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격차 해소가 아니라 격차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공정과 정의를 말하던 민주당이 이젠 탐욕과 이선의 아이콘이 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 사안을 절대 묵과하지 않겠습니다. 차명 주식 거래, 내부 정보 이용 의혹, 모든 것을 낱낱이 밝혀내고 관련자 전수조사뿐만 아니라 특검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청년들의 기회를 빼앗는 그 탐욕의 손을 반드시 멈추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